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로드 핸들바에 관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로드 핸들바 선택을 하실 때 어떤 사이즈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보통 사이즈가 한 380mm, 이쪽 끝에서 이쪽 끝까지요. 380에서 보통이 440mm 정도로, 그 사이에서 선택을 많이 하시고요. 통상적으로 완성차에 보시면 400mm 정도가 좀 기본으로 많이 달려서 나오고요. 사이즈가 이제 커지면 420mm 이렇게 달려서 나오고 440mm까지도 나옵니다. 그리고 SS small 사이즈 같은 경우는 380mm가 달려서 나오기도 하죠. 그래서 좀 작은 사이즈는 핸들바가 좀 작게 장착이 되고요. 이제 큰 사이즈는 핸들바가 좀 크게 장착이 됩니다. 네, 대략 보시면 380에서 440mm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보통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어깨가 핸들바를 선택하는 기준이 되거든요. 어깨 넓이에 맞춰서 핸들바를 길이를 선택을 하시는데, 보통 쉽게 표현 말씀드리면 팔을 앞으로 나란히 했을 때, 평행으로 나란히 했을 때 핸들바의 그 후드 변속 레버, 윗부분을 잡을 수 있게 되면은, 보통 그런 식의 기준으로 해서 핸들바 사이즈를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요즘 유행하는 게 이 레버를 장착을 하셨을 때 좀 이렇게 안쪽으로 꺾는 세팅이 요즘 유행이에요. 이랬을 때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핸들바의 이 간격이 후드 끝을 이렇게 잡았을 때 이 좁아지다 보니까 에어로 자세는 굉장히 유리하게 취할 수가 있어요. 근데 노면에서 오는 충격, 맨홀 뚜껑이라든가요, 도로 노면에 박혀있는 반사판 같은 거, 그런 거에 충격을 받았을 때 이 자전거를 탄탄하게 지탱을 해주지 못하다 보니까 그냥 넘어지게 됩니다. 실제로 손님 중에 한 분은 그렇게 꺾어 드렸는데, 그 도로 노면에 박혀있는 반사판을 밟으시고 바로 넘어지셨어요. 그래서 이 핸들바를 안으로 꺾는 세팅은 좀 힘이 없으신 분, 여성분들이나 그리고 좀 나이가 좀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근데 만일에 내가 레버를 안쪽으로 꺾고 싶다, 이 세팅이 너무 마음에 든다. 예, 꺾으면 좋은 점들이 참 많습니다. 에어로 자세 취하기 좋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잡고 당기실 때 일자로 되어 있는 것보다 이렇게 꺾어진 상태에서 당기시는 게 굉장히 힘이 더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나는 꺾는 세팅을 하고 싶다 하시면 본인의 어깨 넓이의 핸들바보다 한 치수 크게, 말하자면 뭐 380을 쓰시면 400mm를 꽂아 가지고요, 안으로 이렇게 꺾어서 쓰시면 노면의 그 충격을, 예, 지지해주는 그 힘을 핸들바를 안으로 꺾는다 하더라도, 예, 가져갈 수 있으니까, 예, 그렇게 세팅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예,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제 핸들바 넓이는 평지를 주행을 잘하기 위해서는 뭐 어깨 넓이로 뭐 핸들바를 맞추시든지 아니면 더 좁게 맞출 수도 있죠. 네, 그러면 아무래도 속도가 40을 넘어가면 평속이 공기 저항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네, 핸들바 사이즈는 좀 작게 가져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작게 가져가면 평지는 좋은데 오르막이나 내리막에서 굉장히 불편합니다. 핸들바가 좁으면 댄싱을 칠 때도 많이 불편하고요. 그리고 다운을 치실 때도 이 핸들바가 좁으면 좀 불안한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핸들바를 좀 넓게 가져가는 성향이에요. 예, 저는 평지를 가는 에어로 자전거는 한 400mm 정도 쓰고요. 그리고 up down을 많이 하는, 예, 올라운드 자전거에는 440mm를 무조건 씁니다. <laughs> 네. 근데 440mm, 제가 키가 162에 440mm를 쓰니까요. 평지 갈 때는 정말 뭐 속도가 안 납니다. <laughs> 날 수가 없더라고요. 핸들바를 꺾어도, 예, 조금 평지에서는 좀 힘이 들었습니다. 예, 그렇지만은 오르막이라든가 내리막에서는 정말 탄탄한 핸들감을 주거든요. 그리고 댄싱 칠 때도 굉장히 강력한 댄싱을 치게 해줍니다. 예, 그래서 저는 본인의 라이딩 스타일에 맞춰서 핸들바 사이즈를 결정하시는 것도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또 해보고요. 제가 <laughs> 이거는 한번, 네, 제가 이제 극단적으로 좀 변속 레버를 앞쪽으로 좀 보내고 싶어서 제가 제작했던 그런, 예, 핸들바입니다. 네. 이렇게 타면, 예, 전진 포즈를 극단적으로 취할 수는 있는데, 네, 밑에 드랍이 없어서 좀 모양이 이상하죠. 네, 이런 형태로도 제가 한번 써봤고요. 자, 이거는 카본 핸들바예요. 요즘 카본 에어로 핸들바 많이 쓰시죠. 이거는 제가 이 크랙이 어떻게 나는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요거를 지금, 예, 들고 나왔습니다.
물어봤어요. 자빠링 한 적이 있냐고. 이 친구 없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왜 깨졌을까요? 얘기로는 잠깐 화장실 간다고 세워놨는데 그때 바람이 많이 불어서 넘어진 적이 한 번 있었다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렇게 된 게 아닌가, 예, 추측은, 네, 했습니다. 카본 핸들바가요, 이렇게 잘 깨집니다. 예, 좀 뭐랄까요, 측면 충격에 굉장히 약합니다. 다행히 이 친구는 이게 이제 절단 나기 전에 핸들 감이 조금 이상하다고 느껴서 바로 교체를 했거든요. 근데 이 상태에서 만일 라이딩 갔다가, 네, 드랍을 잡은 상태에서, 예, 그냥 다운을 7, 80을 쳤으면 정말 대형 사고가 났을 거예요. 예. 카본 핸들바를 쓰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을 좀 잘 유념하셔 가지고, 예, 가끔씩 핸들바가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예, 테스트를 좀 하시고, 예, 타시길, 예, 권해드리겠습니다.